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 화이팅! 지난주에 또 지역아동센터 또 아시겠지만 역사도 길고 한 25년 됐고, 근데 너무 더디 처우 개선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어려움이 무엇인가를 아동그룹 중에서 외치는 것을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에서 같이 힘을 보태서 외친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얻을 것이다. 잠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가시는 길 안전히 가시고 졸지 마시고 다음에 시문제 간담회 때 뵙고 고생하셨습니다.